석궁 800렙 세팅 고민된다면 이걸로 끝. 석궁 어빌리티 무기특성 정리. 견제 사격은 강화, 폭파 사격은 확산 견제, 폭파난사는 일격, 사냥감 몰이는 약화, 마나 부족 시수고, 여유가 있다면 화력, 무작위 석궁 개조, 한방컷 가능할 때 신속, 한방컷 가능하면 증가, 각성은 방관 부족한 사냥터요. 전투, 주문, 제주, 일곱 번째 어빌, 보조, 제주, 일곱 번째 어빌, 강화, 일곱 번째 어빌.